동관분 수보리의 유나요래유 유관부 여시세존여래유 유관 수보리 의유나여래유 천안부 여시세존여래유 천안 수보리 의유나여래유 해안부 여시세존여래유 해안 수보리 의유나여래유 법안부 여시세존여래유 법안 수보리 의유나여래유 불안부 여시세존여래유 불안 수보리 의유나여 항하중 유소유사 불설시사고 여시 세존열애설시사 소요유나여 일항하중 소유사요 여시사등 항하시제 항하소유사소불세계 여시 영이다고 신다세존불고 수보리 이소 국토중 소유중생약견종심 열애실제 하이고 열애설제심 기위비심 심영의심 소이자 하수보리 과거심 불가득 현재심 불가득 미래심 불가득. 자, 계속하세요.
18. 제18 일제가 한 가지인 것으로 봄. 수보리야 어떻게 생각하느냐? 여래 유관이 있느냐 없느냐? 이와 같습니다. 세존님이시여, 여래 유관이 있습니다. 수보리야 어떻게 생각하느냐? 여래 천안이 있느냐 없느냐? 이와 같습니다. 세존님이시여, 여래 천안이 있습니다. 수보리야 어떻게 생각하느냐? 여래 해안이 있느냐 없느냐? 이와 같습니다. 세존님이시여, 여래 해안이 있습니다. 수보리야 어떻게 생각하느냐? 여래 법안이 있느냐 없느냐? 이와 같습니다. 세존님이시여, 여래 법안이 있습니다. 수보리야 어떻게 생각하느냐? 여래 불안이 있느냐 없느냐? 이와 같습니다. 세존님이시여, 여래 불안이 있습니다. 수보리야 어떻게 생각하느냐? 항하 중에 있는 바 모래와 같아서 부처님께서 이 모래를 말함이냐 아니냐? 이와 같습니다. 세존님이시여, 여래가 모래를 말씀하시었습니다. 수보리야 어떻게 생각하느냐? 한 항하 중에 있는 바 모래에 이와 같은 모래 수의 항하가 있거든 이 모든 항하에 있는 바 모래의 수와 같이 불세계가 이와 같으면 어찌 많음이 되느냐 마느냐? 심히 많습니다. 세존님이시여. 부처님께서 수보리에게 고하시되 저곳 국토 중에 있는 바 중생의 약간 종류의 마음을 여래가 다 아나니 어찌한 연고인가 하면 여래가 모든 마음을 말함이 다 마음이 아니라 이 이름이 마음이라 함인 것이니라. 어찌한 바인가 하면 수보리야, 과거의 마음을 가히 얻을 수 없으며 현재의 마음을 가히 얻을 수 없으며 미래의 마음을 가히 얻을 수 없나니라.
어이, 법련하고 살리.
네.
지금 과거 지난 거 내놓을 수가 있어요?
에?
난 못 내놔요.
현재에 있는 걸 내놓을 수 있어요?
<clears throat> 현재도
미래에 있을 걸 내놓을 수 있습니까?
못 내놓을 게 있습니까?
아이고야. 현재, 과거심 불가득, 현재심 불가득, 미래심 불가득이다, 이 말이야. 그럼 뭐라 그랬어요? 달마대사가 신광 혜가대사인데 물었다, 이 말이야. 네가 괴로운 마음을 내놔라. 괴로운 마음이 없습니다. 내가 너를 편하게 했느니라. 과거심 불가득, 현재심 불가득, 미래심 불가득이다, 이 말이야. 일체가 한 가지인데, 그러니까 한 덩어리다, 이 말이야. 본체다, 이 말이야. 근데 중생이 불명망상이 뭐예요? 과거, 현재, 미래로 본다, 이 말이야. 그러나 과거, 현재, 미래가 분명히 있죠. 현재를 알고 싶으면 뭐 어떻게 본다? 과거의 나의 모습이 현재의 모습이다, 이 말이야. 미래의 모습은 뭐예요? 현재의 나의 모습이 미래가 된단 말이야. 이 모습이 과거, 현재, 미래를 동시하기 때문에 그대로다, 이 말이야. 일체가 한 가지인 것으로 제18분제에서는 수보리존자가 의심하되 만일 보살이 중생을 가히 제도할 것이 그것을 보지 않으면 불국토를 장엄할 것이 없다고 하실진대 여래의 오안은 어디에서 쓸 것인고 하거늘 부처님께서 수보리야, 오안이 오안이 아니라 다못 중생의 마음을 보는 것으로서 눈을 삼는 것이니라. 시방무량세계에 있는 바 중생의 마음이 일어나는 것을 다 알고 다 보는 것은 그 중생의 세계가 여래의 자심 중생인 고로 모든 중생들의 한 생각하는 것들이 곧 여래의 자심이 동한 것이라. 어찌 보지 못하고 알지 못하느냐. 중생 마음이 본래 여의한지라. 요연이 생멸이 없어 여래심으로 더불어 적연평등하여 하며 담념부동하여 생사거래가 끊어진다니 마음과 불과 중생이 차별이 없으며 과거 미래 현재 삼세가 마음을 구하여도 마침내 가역을 쏟다. 그러니까 마음과 불과 중생 뭐야? 한 덩어리단 말이에요. 금강, 대광명, 공, 한 덩어리단 말이에요. 한 덩어리에서 뭐예요? 과거, 현재, 미래를 작용시킨다 하지만 그 덩어리의 작용일 뿐이단 말이에요. 그 덩어리 자체, 금강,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보리, 깨달음, 응? 대광명, 그 본질은 변하지 않는다 이 말이에요. 근데 뭐예요? 중생은 마음을 일으키죠. 일으켜서 그것이 망상이 되었다 이 말이에요. 눈의 다섯 가지 중에 제1인간이 형색을 보는 눈인 육안이 있고 제2의 모든 하늘이 세계 중에 있는 마음을 관찰하는 천안이 있고 제3의 소성 근본적인 진리를 정득하는 혜안이 있고 제4의 보살이 차별지로서 일체법을 명달하는 법안이 있고 제5의 모든 부처님이 각성을 원만하고 보는 광명이 주변하는 불안이 있으되 중생은 모든 마음이 육진육식으로 쫓아 그 그림자로 나타난 전도망상이요 상주의 본성이 아니라 마음으로 보고 눈으로 알지 못하지만은 모든 부처님은 오안이 동체요 모든 법이 일체라. 능히 마음으로 보고 눈으로 알기를 장애하지 않고 보며 두리안 한등이 이르기에 일체 동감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다 이 말이야. 근데 뭐요? 높은 산 낮은 산 히말라야 산 중생은 분별한다 이 말이야. 그 뭐요? 나의 지식, 내 마음, 내 아상으로서 저것을 볼 때 뭐요? 아상으로 세계관을 본다 이 말이야.
제19법계 통계분 수보리 의유나야 유인만 삼천대천세계 칠부용보시신 이신년득 복다구 여시세존차인 이신년득 복심다 수보리야 복덕유실열의 불술 덕복덕다 이 복덕무고열의 설덕복덕다. 자, 이러십시오.
제19 법계를 온통 교화하는 수보리야 어떻게 생각하느냐. 만일 어떠한 사람이 삼천대천세계의 칠보를 가득히 하여서 보시하면 이 사람은 이 인연으로서 복 얻음이 많느냐 많지 않느냐. 이와 같습니다. 세존이시여, 이 사람은 그 인연으로서 복 얻음이 심히 많습니다. 수보리야, 만일 복덕이 실로 있을진대 여래가 복덕을 얻음이 많다고 말하지 아니하련만은 이 복덕이 없는 고로 여래가 복덕 얻음이 많다고 말하였느니라.
그러니까 이 석가여래 부처급 제68세 용성진종도사님께서 워낙 상세하게 해놨기 때문에 특별히 내 이야기를 할 것이 없다면 그냥 사실은 내가 내 말을 안 덧붙이려고 그랬다 이 말이야. 근데 여기 있는 수행하는 분들이 그래도 조금 어려우니까 쉽게 설명하다라고 해서 내 악연을 붙이는 것이지, 이것은 뭐 나의 깨친 경지나 무슨 뭐 결정적인 경지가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분명히 아시기를 수행하는데 도움이 되라고 내 악연, 내 소견을 한 것이다 이 말이야. 워낙 이 책이 상세하고 아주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것만 읽더라도 수지독송만 하더라도 깨치게 된다 이 말이에요. 법계를 온통 교화하는 이것은 이제 용성조사님이 해설해 놓은 것을 내가 읽는 것입니다. 제19분제는 수보리 존자가 세존님께 일양 모든 집착을 파하심을 보고 마음에 의심하되 중생과 국토가 다 공하일진데 곧 보시를 하여도 복이 없는 것이니라. 또한 괴로이 닦을 필요도 없도록 하심을 부처님께서 수보리야 네가 유상복만 집착하여 육진상이 본래 공한지라 이 진공묘지로 무주상보시를 행할 줄을 모르는도다. 마음이 허공과 같은 고로 복덕이 많다고 말씀하시는도다. 복이 보시에 있지 않고 성불이 부처님께 있는 것이 아니라 성불하고 복되기까지는 그 법이 있고 그 공이 있는 바 가령 삼천대세계에 가득한 칠보로 보시를 하되 집착상으로 보시하면은 유한한 착상에 한량없는 공덕을 감득할 뿐이니 그 공덕을 필경시하여서 명자도 없으니 상이 뚝 떨어지고 청정조연하여 광대무변한 법계심상의 보시를 하면 그 복은 마음의 광대함과 같이 또한 광대한 것이라. 우리가 히말라야에 올라간다면 히말라야 정상이란 말이에요. 히말라야 정상 가면은 천지 만물이 다 보인단 말이에요. 히말라야가 있어도 이 모든 60억 인구가 히말라야를 가까이 하지만 올라가는 사람이 별따로 있다 이 말이에요. 히말라야에 가보면 어떡한다? 전체가 다 보이는 이치와 똑같다. 이러한 연고로 중생과 부처님의 심지인 법계에서 묘법의 보시를 짓고 교화의 공덕을 행하면은 그 공덕이 곧 법계의 마음의 영과라 헤아릴 수 없고 변화가 한량없는지라. 이러한 법계 통합이라 한다.